오늘은 to부정사, 동명사, 분사 뽀개기예요. 아, to부정사, 동명사, 분사는 하여간 뭐 한국 영어 문법책에 아마 한 최소한 이십 퍼센트 또는 삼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는 녀석들이죠. 제가 봐도 어려워요, 개념이. 아, 근데 그런 개념 막 따지지 말고 개념 나중에 좀 챙겨보게요. 개념 나중에 챙기고. 일단은 제일 먼저 그러잖아요. 우리가 student가 뭔가를 안다는 것은 얘가 학생이다라는 걸 아는 거잖아요. 그죠? 영어를 한국어로 매치시키면 되거든요. 그래서 to부정사는 한국말로 뭐 어떻게 매치가 되는가? 동명사는, 분사는 어떻게 매치가 되는가를 좀 오늘 알아볼게요. 언어적으로다가. 자, 얘들은 전부 다가, 이 녀석들은 전부 다가 동사에서 파생되는 거예요. 동사. 따라서 우리나라 말로 얘들을 확인하려면 한국말도 동사에서 의미가 막 파생이 돼요, 사실은. 근데 모든 언어가 그래요. 모든 언어라고 제가 딱 잘라서 말은 못하겠지만 중국어는 조금 알거든요. 중국어도 그래요. 이게 뭐냐면 만들다가 있어요. 만들다. 만들다. 동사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놀다가 있어요. 놀다. 또 뭐 배우다가 있어요. 배우다. 배우다. 했다고 해봐요. 이제 뭐 만들다는 당연히 make고 이렇게 되죠. 이거 쉽죠? 놀다는 플레이가 되는 거예요. 배우다는 당연히 런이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한국말도 만들다가 뭐가 되냐면 만들기가 돼요. 뭐, 뭐 만들? 비행기 만들기 이렇게. 그죠? 만들기가 돼요. 그러면 만들기는 품사가 뭐냐? 얘는 품사가 명사죠, 명사 사실은. 그죠? 명사가 되는 거예요. 한국말도 동사를 뭘로 바꾸냐? 명사로 바꿔요. 그러면 놀다는 뭐가 돼요? 명사가 되려면? 짠짠. 그러면 놀기도 되고 놀이도 됩니다. 그죠? 배우다는 뭐가 돼요? 당연히 배우기도 되고 배움도 돼요. 배움. 이런 게 이제 명사가 되는 거예요.
한국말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 한국말로 동사를 명사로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면 요렇게 영어는 뭘로 표현할 수 있을까 했을 때 이게 이게 이제 to부정사, 동명사, 분사 역할이 되는 역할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게 뭐냐? 동사를 한국말로 해서 뭘로 바꿨어요? 명사로 바꿨잖아요. 그러니까 영어도 동사를 명사로 바꾸는데 한국말도 약간의 변화가 생기잖아요. 이렇게. 여기는 그대로 두지만 여기 뒤가 뭔가 엄인가요? 엄인가가 바뀌잖아요. 이거 참 국어 선생님한테 물어보고 와서 수업을 할 걸 그랬네요. 어쨌든 중요한 것은 이 앞에는 그대로 가지만 뒤에가 바뀐다고요. 근데 영어는 어떻게 어떻게 바꾸느냐? 동사에다가 일 번, 동사에다가 to를 붙이기도 하고 이 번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기도 하고 동사에다가 ed를 붙이기도 한단 말이에요. 또는 불규칙도 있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바꿔요. 그러면 만들기, 놀기, 놀이, 배우기, 배움은 뭐냐? 물으신다면 이렇게 답할게요. 만들기는 making이에요. 또 to make예요. 어, 좁, 칸이 좁아. 놀기는 뭐예요? 당연히 playing이죠. 그러면 또 뭐가 돼요? 당연히 to play가 되는 거. 아, 칸이 너무 좁아. 그 다음에 배우기는 그냥 learning이에요. <laughs> 그래서 쓸까요? learning, learning 또는 to learn이 되는 거죠. 이해 가세요? 이렇게. 한국말도 만들다가 만들기가 되는 것처럼 영어도 make가 뭐가 돼서 making이나 to make가 돼서 한국말의 make, 만들기의 의미를 표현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걸 보고 뭐라고 한다? 얘는 동명사예요. 동명사. 동사가 뭐처럼 쓰인, 뭐처럼 바뀌었다? 명사로 바뀌었다. 그래서 동명사고. 그러면 to make는 뭐냐 했을 때 to 부정사의 용법이 세 가지가 있거든요. 뭐예요? to 부정사 용법 세 가지가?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이 있어요. 그럼 얘가, 얘가 뭐냐? 그러면 만들기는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인 거죠. 자, 그러면 또 한국말로 해봅시다. 이것을 가지고 만들다를 가지고 한국말을 형용사로 만들면 어떻게 되냐? 아, 형용사가 되면 형용사가 되면 만드는, 만드는 또는 만들 또는 만들어진 이렇게 돼요. 이런 식으로 돼요. 니은이나 리을이 붙어요.
니은이나 리을이 붙는다고. 리을이. 니은이나 리을이요. 마찬가지죠. 노는 놀. 노라지는 뭐 좀 의미가 잘 안 통하죠. 이것은 뭐 되게 어려운 설명이 그냥 뺄게요. 안 할게요, 그냥. 그 다음에 배우다는 뭐예요? 배우는 배울. 그 다음에 뭐 배워진. 좀 말을 바꾸면 배워진은 좀 어색한데 학습된 뭐 이런 거 되죠. 비슷한 말이니까. 뭔데. 어쨌든 중요한 건 니은 리을로 마무리가 돼요. 그러면 만드는 뭐고 만드는 뭘고 만들어지는 뭘까? 이렇게 영어로. 아까 여기서 만들기가 만들기가 메이킹이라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to, to make라고 그랬어요. 만들기가 다. 자, 형용사로 만드는 것은 얘는 이제 다 배웠어요. 끝. 분사는 뭐냐? 분사는 동사를 형용사나 부사처럼 쓰겠다라는 거예요. 동사를 어떻게 쓴다고요? 형용사나 부사처럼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동사를 형용사나 부사처럼 쓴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쨌든 지금 형용사 파트를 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어 그러면 만드는 얘로 하면 되겠네. 분사로 이렇게. 그잖아요? 그 다음에 아, to부정사의 형용사적용법도 여기에서 뭔가 있겠네요. 그죠? 이 to부정사의 형용사는 뭐뭐 리을입니다. 분사의 형용사는 뭐뭐 니은이에요. 또는 뭐뭐 진, 뭐, 뭐뭐 된 이렇게 되죠. 그러면 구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예를 들면 만드는 뭐예요? 만드는. 만드는 여기 있죠. 그러니까 이게 뭐가 돼요? 아, 이 형태를 먼저 해야겠군요. 분사는 뭐예요? 분사는 어떻게 만들어요? 분사는, 분사의 형태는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고 동사에다가 ed가 되거나 아니면 불규칙 동사가 있죠.
어, 영어는 동사를 삼 단 변화라고 하잖아요. 근데 사실은 그걸 삼 단 변화라고 하면은 안 돼요. 동사는 두 가지만 있는 거예요. 두 가지만. 그래서 동사의 삼 단 변화하니까 이게 또 이제 학생들을 굉장히 힘들게 만드는데 뭐냐면 예를 들면 make가 있고 이게 현재라고 하잖아요. 메이드라고 해놓고 얘를 보고 과거라고 하고 메이드라고 해놓고 얘 보고 과거 분사라고 그래요. 여기를 다 동사라고 가르치는데 여기는 동사가 아닙니다. 여기는 현재니까 만들다고, 얘가 만들었다고, 얘는 만들어진이거든요. 만들어진. 그러니까 여기에서 한국말에서 만드는, 만드는, 만들, 만들어진에서 요 파트가 바로 여기가 되는 거죠. 삼 단 변화의 세 번째. 그럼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뭐 런 같은 경우가 삼, 이게 이제 규칙 변화도 있고 불규칙도 있는데 규칙 변화 해볼게요. 하필이면 또 두 개가 다 있는 게 런이 배우다고, 그 다음에 learned가 과거니까 배웠다고, 여기 마찬가지로 L가 이게 뭐가 되냐면 배워진이 되는 거예요. 배워진. 여기서 배워진, 학습된이 되는 거죠. 만들어진이 여기 되고. 그럼 이게 되잖아요. 규칙 변화는 그러니까 규칙 변화는 일단은 규칙 변화는 이디가 붙으면 무조건 세 번째 삼 단 변화는 똑같거든요. 영어는 정말 예외가 많아요. 피곤해 죽겠어요. 규칙을 정하면 이게 꼭 지켜야 되는데 이 자식들이 꼭 몇 개가 안 지켜요. 인간들도 그렇잖아요. 뭘 규칙을 정하면 지켜야 되는데 또 인간들도 안 지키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것처럼 영어는 정말 규칙을 안 지키는 놈들이 많은데 다행스럽 그러면 그걸 또 우리가 다 외워야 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불규, 규칙 동사에서 이디가 붙어서 과거가 되면 불규칙은 무조건 이디입니다. 바뀌지가 않아요. 너무 행복해요, 저는. 그래서 근데 나중에 또 이제 헷갈릴 때는 뭐냐면 메이드가 어떤 때는 만들었다고 어떤 때는 만들어진이고 또 learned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때는 배웠다, 과거의 의미고 learned가 어떤 때는 배워진, 학습된의 또 분사의 의미가 된다라는 게 좀 헷갈리긴 하지만 어쨌든 그래요. 자, 다시 좀 연결을 해보면 어, 만드는, 만드는은 얘가 니은을 담당합니다. 얘가.
니은. 아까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리을을 담당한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동사에다가 ing를 붙인 요 파트가 니은을 담당하는 거죠. 뭐뭐 하는, 이렇게 만드는, 자다, 자는, 이렇게 보다, 보는, 이렇게. 그 다음에 보다가 아니라 보이는, 보이는 하면 동사의 몇 번째? 세 번째가 되는 거죠. 이거 다시 해볼게요. 그러면 노는 영어로 뭐예요? 노는. 니은은 동사에다가 ing를 붙인 거죠. 그죠? 놀은 뭐예요, 영어로? to에다가 play를 하는 거죠. 그죠? 만드는은 뭐예요? 니은이니까 making이 되죠. 그죠? 만들은 당연히 to make가 되죠. 아이고, 칠판 정리 너무 잘하네요. 만들어지는 뭐가 돼요? made가 되죠. 그 다음에 배우는은 뭐가 돼요? 배우는 당연히 니은이니까 어디 갔어? <laughs> 동사에다가 ing 붙여야 되니까 learn에다가 ing 붙여서 learning이 되죠. learning. 그죠? 그 다음에 배울은 당연히 리을이니까 to learn이 되고, 그 다음에 배워지는 당연히 뭐가 돼요? learnt가 되는 거죠. 자, 오늘은 명사와 형용사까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정말로 사람들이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부사. 도대체 부사? <laughs> 부사 사과는 제가 좋아합니다. 그런데 영어에서 부사 좋아하는 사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부사가 뭔지에 대해서 좀 설명도 해드리고 한국말로는 또 어떻게 매치가 되는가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했습니다. 이상입니다.